자, 봅시다. 흰 공 다섯 개와 검은 공 열 개를 주머니에 넣겠대요. 자, 이런 상황처럼 어떤 서로 같은 무언가를, 음? 서로 다른 무언가에다 분배하는 경우는 중복조합을 활용하자라고 제가 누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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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모든 중복조합은 결국에 요런 꼴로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돼요. 음흠. 자, 뭐 아무튼 이러이러하고요. 나머지 조건들도 읽어보면은 같은 색 공끼리 서로 구별하지 않는데, 음, 공끼리 서로 같대요. 그리고 검은 공을 넣지 않는 주머니가 있을 수 있을 때 뭐 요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. 자, 가, 각 주머니에 흰 공을 한 개씩 넣는데, 그럼 생각해보면은 주머니가 에이비씨디인데 흰 공을 한 개 이상씩 넣어야 되면은 이거는 뭐 중복조합이고 뭐고 그냥 직접 세는 게 훨씬 편하겠죠? 그리고 나를 보니까 새 주머니 에이비씨에 넣는 흰 공의 개수의 합은 주머니 D에 넣는 검은 공의 개수와 같대요. 아, 결국에 이런 경우에는 흰 공 한번 여기다 따로 넣고요. 검은 공 한번 여기 따로 넣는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데, 일단은 흰 공을 갖다가 어떻게 넣냐에 따라서 좀 케이스가 나뉠 것 같으니까 그거를 조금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A랑 B랑 C랑 D에 넣는 흰 공의 개수가 다섯 개가 돼야 돼. 근데 흰 공을 한 개 이상씩 넣어야 된대. 그러면은 이건 되게 쉬운 게 결국 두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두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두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두 개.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그죠? 근데 여기서 이 세 개는 성질이 같고요. 너는 조금 따로 봐야 되죠? 이거 납득이 돼야 돼요. 음. 자, 항상 확통을 풀 때는 이 조건에, 조건의, 음, 조건의 동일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, 결국에 나 조건을 갖다가 우리가 참고를 했을 때 에이비씨에 넣는 흰 공의 개수의 합이 되게 중요하잖아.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너랑 너랑 케이스가 갈린다라는 거를 너무 자연스럽게, 어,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. 아시겠나요? 음. 그러면 한번 요 케이스부터 볼게요. 그럼 요 케이스에는요, 주머니 D에는 검은 공을 네 개를 넣어야 되고, 결국에 이 검은 공의 측면에서 A랑 B랑 C랑 음, 요 세 개에 넣는 검은 공의 합이 그러면은 여섯 개가 되면 되겠죠? 그럼 너는 뭐냐? 자, 검은 공을 넣지 않은 주머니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삼 에이치 육으로 구할 수가 있고, 너는 어, 팔 씨 이랑 같으니까 몇 개냐? 스물여덟 개가 되겠죠? 근데 요거 세 개에 대해서 모두 똑같이 스물여덟 개씩 나올 거니까 삼 곱하기 이십팔 해서 팔십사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요 케이스는 검은 공이 이제 A랑 B랑 C에 들어가는 게 일곱 개가 돼야 되고 삼 에이치 칠 계산해 보시면은 어, 삼십육 나올 겁니다. 그럼 너랑 너랑 더해주면 되니까 정답은 일 번 되겠죠? 네, 좋습니다. 제가 강조한 것들 음, 머릿속에다가 진짜 깊이 새겨 넣길 바래요. 여기까지 할게요.